글알TV 가족 여러분, 이 시간에는 우리가 존경하는 이육사의 시 한 편 함께 나눕니다. 이육사의 꽃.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그때에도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. 내 목숨을 꾸며 쉼 없는 날이여. 북쪽 툰드라에도 찬 새벽은 눈속 깊이 꽃맹아리가 움직거려 제비 때 까맣게 날아오길 기다리나니 마침내 저버리지 못할 약속이여. 한바다 복판 용솟음치는 곳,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꽃성에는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아, 오늘 내 여기서 너를 불러 보노라. 이육사의 꽃이라는 시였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good night.